안녕하세요. 캘리포니아 건강밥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메뉴는 비트 샐러드인데요. 이 비트 그러면 우리가 몸에 좋은 건 아는데 주방에서 실제로 식재료를 활용하기에는 그렇게 익숙하지 않은 그런 채소 같아요. 저희 집 가든에 비트가 아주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앞으로 몇 차례에 걸쳐서 이 비트를 갖고 샐러드도 하고 몇 가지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트 샐러드의 재료는요. 비트 3개, 사과 하나, 자몽 하나, 설란츄를 좀 준비했는데요. 이 비트는 제가 가든에서 캐온 거거든요. 좀 사이즈가 커서 3개를 준비했는데요. 사이즈가 만약 작다면은 한 4개를 준비하셔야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자몽도 만약에 없으시면 오렌지를 사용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럼 제가 비트를 좀 장만해 보겠는데요. 비트를 깨끗이 씻어서 껍질째 이렇게 잔털을 다 잘라내시고요. 이 찜기를 넣으시고요. 물이 끓기 시작하면 스토브에 올려서 한 50분 내지 1시간 정도 익혀 주셔야 돼요. 비트가 익는 동안에 다른 재료들을 준비하고 그리고 드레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과를 깍둑썰기를 할 텐데요. 껍질째 사용하는 과일은 가능하면 유기농을 사면 좋겠어요. 제가 최근에 알게 된 건데요. 유기농은 여기 우리가 사과랑 이런 과일, 야채들을 보면 스티커가 있잖아요. 이렇게 스티커가 여기 보면 제가 피망을 특별히 사서 요리를 할 때 피망에 붙은 스티커가 잘 안 떼져서 아주 귀찮게 생각한 적이 있는데요. 여기 보면 넘버가 있어요. 첫 숫자가 9, 9으로 시작되는 게 오가닉이라는 표시예요. 그리고 2, 3, 4 있잖아요. 이 숫자는 유기농이 아닌 농약을 치든지 아니면 또 유전자 변이가 된 그런 식재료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거는 상식적으로 좀 알아놓으면 좋겠죠. 사과가 커서요. 한 반 개만 해도 될 것 같아요. 사과가 작을 경우에는 한 개를 사용하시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laughs> 저희 집 가든에 나갈 때마다 자몽을 2개, 3개씩 늘 주워와요. 이 자몽은 grapefruit라 그러죠. 다 익어 가지고 떨어져요. 높은 데 있는 거는 제가 따기가 힘들어서 그냥 뒀더니 자기가 다 익어서 떨어져요. 설란츄로도 약간 잘게 찹해 주시고요. 설란츄로가 없으면 파셀이나 베이질을 사용하셔도 돼요. 네, 비트를 한 50분 정도 익혔거든요. 제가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비트가 익었잖아요. 지금 뜨거우니까요, 조금 식히도록 하겠습니다. 비트가 식는 동안에 드레싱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fresh한 레몬을 짜놓고요. 올리브유 3큰술이 필요해요. 올리브유 3큰술, 레몬즙 2큰술, 꿀은 1큰술. 네, 1큰술에 꿀을 넣으시고요. 소금은 4분의 1 작은술, 그러니까 한 두 꼬집 정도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한 두 꼬집 정도 이렇게 넣으시고 잘 섞어주세요. 그럼 이제 비트를 한번 잘라 보도록 할게요. 자, 비트가 이제 어느 정도 식었거든요. 3개. 손에 빨간 물이 들 수 있으니까요, 좀 장갑을 끼셔도 돼요. 네, 이 비트는요, 가능하시면 좀 익혀 드시는 게 좋아요. 알칼로이드라는 그런 성분이 있는데 좀 맛이 강해서 좀 위에 부담을 줄 수도 있거든요. 이 비트를 깍둑썰기를 할 거예요. 약간 큼직한 깍둑썰기. 저희 집 가든에 비트가 많아요. 그래서 이 비트를 제가 식재료로 많이 활용하거든요. 이렇게 익힌 비트를 냉장고에 두고요. 항상 몇 쪽씩 넣어서 스무디를 해서 먹고, 이렇게 샐러드도 괜찮고 샐러드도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제가 다음에는 크리미 샐러드, 아주 맛있는 또 다른 크리미 샐러드를 제가 소개해 드릴 거예요. 자, 그럼 이 비트를 모든 재료를 넣고 드레싱에 버무려서 해도 되는데요. 오늘은 드레싱을 위에 끼얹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사과, grapefruit, 사과랑 자몽이 사이즈가 커서 양이 많은 것 같아서 제가 좀 남겼어요. 왜냐하면 메인이 이 비트이기 때문에 사과랑 자몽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이 비트 샐러드인지 사과 샐러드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설란츄를 위에 약간 이렇게 끼얹으시고, 요거는 hemp seed인데요. Hemp seed를 위에다가 토핑을 할게요. Hemp seed나 설란츄를 위에 토핑을 하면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샐러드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요거는 아몬드 채 썬 건데요. 아몬드 채 썬 것도 좀 이렇게 위에다가 끼얹으시고, 네. 그런 다음에 이 드레싱을 위에다 버무려서 내놔도 되고요. 또 위에 이렇게 끼얹으셔도 되고, 아주 사과랑 설란츄로 자몽 그리고 비트 맛이 어우러져서 아주 고급스럽고 영양도 풍부하고 맛도 좋은 그런 샐러드가 될 거예요. 네, 오늘 비트 샐러드를 해봤는데요. 이 비트에는 철분뿐만 아니라 칼륨, 마그네슘, 식이섬유 등 아주 좋은 영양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샐러드뿐만 아니라 스무디라든지 여러 가지 요리에 활용하면 좋겠어요. 네, 오늘의 요리 비트 샐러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비트를 캐러 가든에 나왔는데요. 한 3주 한국에 다녀.
으로 제가 옮겨서 요리를 해보도록 할게요.